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이넥스 들고 왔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어제 주식누나 추천주였습니다. 바이넥스. 자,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짝짝짝짝 축하드립니다. 어제 단기 혹은 중장기 종목으로 보고 들고 가자라고 해서 여기 이만 팔백 원일 때, 요 정도 움직일 때, 요 정도 움직일 때 바로 보내드렸고, 어제 종가 때 이미 몇 프로 먹었죠? 육 퍼센트에서 네, 한 육 퍼센트 정도는 기본으로 먹고 홀딩했습니다. 왜냐, 어제 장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굳이 팔고 넘어갈 필요가 없었거든요. 음, 바이넥스는 역시 제넥신이 움직이면 같이 가야 하는 종목이다 라고 해서 바로 편입을 했었죠. 바이넥스는 씨엠오 기업이에요. 씨엠오란 위탁 생산을 의미합니다. 요즘 씨엠오 위탁 생산 기업 주가가 강세입니다. 뭐 에스티팜, 에스케이케미컬, 물론 에스케이케미컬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이런 식으로 제약시장의 꾸준한 성장과 더불어 초기 생산 비용 절감과 운영관리 이슈로 제약회사들의 씨엠오 업체에 대한 위탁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세계 씨엠오 시장 규모도 점진적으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바이오 의약품 개발에 필요한 모두, 모든 공정을 단독 수행하는 것은 막대한 비용 및 리스크를 감당해야 하기 때문인 거죠. 이에 따라 제약기업들이 허가 및 판매만 전담을 하고 개발 및 생산은 전문 씨엠오에게 맡기는 경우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 백신 및 치료제 개발을 서두르면서 전례 없이 빠른 속도로 임상시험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판매가 허가될 경우 이를 생산할 시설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코로나십구 백신 씨엠오 계약을 잇따라 체결하는 가운데 엘지화학, 유바이오로직스, 바이넥스, 지씨녹십자, 에스티팜 등 씨엠오 시설을 갖추고 있는 국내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주가 또한 엄청 뛰었던 거 다들 아시죠? 바이러스가 포함된 동물 세포를 배양하는 생산시설을 갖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침팬지 아데노바이러스를 사용하는 영국 아스트라제네카와 수탁생산 계약을 체-, 체결을 했었고, 그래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지분을 가진 에스케이케미컬 주가가 엄청 뛰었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이넥스를 좀 더 알아볼까요? 바이오 의약품 씨디엠오 전문 기업 바이넥스의 경우 송도 공장 및 오송 공장에 생산시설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생물 배양시설도 갖추고 있어서 백신을 연간 천만 병 정도 생산할 수 있다고 하네요. 최근에는 위탁 생산을 수출 규모도 획기적으로 늘어나서 이천십팔 년 상반기 십일억 삼천사백만 원에서 이천이십 년 상반기 구십삼억 육천삼백만 원까지 이 년 만에 약 여덟 배 이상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씨엠오 시장 규모는 코로나십구로 백신 등 개발이 가속화되면서 성장 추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이 바이넥스의 지금 주가 흐름 역시 앞으로 쭉 우상향할 수 있을 것 같죠? 이미 여기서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지만 이게 과연 이렇게 꺾일까요? 쉽게? 주식 누나는, 어, 지금 씨엠오 생산 업체들의 주가들은, 어, 앞으로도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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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라갈 수 있는 추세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바이넥스 역시 추천주로 나갔던 거고요. 물론 오늘 급등 전, 이거 어제, 어제 매수 급소 자리는 이미 떠났습니다. 오늘 이십오 퍼센트만 이렇게 올라가는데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님도 연락이 온 거예요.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뭐 들어가서 사, 오 퍼센트 먹겠다고 들어갑니까? 제가 제발 그러지 마시라고 혼나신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급등 따라잡기, 물론 확률적으로 상한가 들어갈 확률 매우 높았던 거 주식 누나도 당연히 압니다. 그런데 굳이 뭐하러 그 돈을 여기에다가 들어갑니까? 다른 좋은 종목들 많이 오고 이렇게 미리 매수급소 자리 들어가서 다음날 갭상승하거나 혹은 상승, 상한가 먹으러 가거나 그런 종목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는 한번 날아간 건 그냥 그러려니 잘 갔구나, 다음에 또 자리가 오겠구나 이런 마음으로 지켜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오늘 상한가 들어갔는데 들고 계신 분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좋을까요? 물론 중장기로도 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쭉 끌고 가도 되고요. 혹은 좀 단타식으로 계속 먹고 빠지고 수익을 계속 챙기고 다시 들어가고 챙기고 들어가고 이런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내일 갭상승하죠? 할 확률이 매우 높죠. 왜냐? 오늘 기관과 외국인 다 쌍끌이 매수 들어왔습니다. 이러면 또 밤새 가공되겠죠? 그럼 내일 또 갭상승으로 시작할 확률 매우 높아요. 어제 제넨바이오처럼요. 그러면은 우선 절반 정도 매도해서 가볍게 마음, 가벼운 마음으로 수익 챙기고 지켜봐도 됩니다. 더 갈 것 같으면 절, 절반만 매도하세요. 그러다가 또 더 가면 다시 편입해도 되죠. 음, 혹은 다 팔았는데 뭐 날라간다. 아쉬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뭐 절반만 매도했는데 그것보다 나중에 더 떨어져서 음봉이 나올 수도 있고 혹은 반대로 더 올릴 수도 있어요. 그, 그럼 또 사람 심리가 아, 그때 같이 다 팔걸 혹은 아, 그때 다 팔지 말걸, 이 둘 중 하나일 거예요. 누구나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건 익절하고 나오신 거면 잘하신 겁니다. 그냥 그런 마음으로 편하게 매매하세요. 급등 같은 거 좋아하다간 급락 맞습니다. 이 퍼센트라도 매일매일 수익 챙기시는 거 그거 엄청 잘하시는 거예요. 주식에서 이 퍼센트 먹기가 어디 쉬운 줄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는 주식 매수하자마자 마이너스예요. 호가창 올라가지 않는 이상. 왜냐? 수수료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이 퍼센트 먹는 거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음.
그럼 주식 누나가 오늘 바이넥스 브리핑 해드린 대로 아직 앞으로 계속 성장할 수 있는 회사고 더 주가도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아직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식 누나도 같이 추격 매수를 할 거예요. 수익 보고 팔고 뭐 부지런히 매매하셔도 좋고 좀 마음 편하게 냅뒀다가 나중에 좀 지나서 보셔도 되고요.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이랑은 그렇게 진행할 거니깐요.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운 분들 주식 누나 브이아이피 문의 많이 해주세요. 여기 텔레그램 보시면 다 증거 남아있는 거 아시죠? 음, 그럼 오늘 바이넥스 체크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